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연인 십팔 회 내용이 선공개되었습니다. 이번 회에서는 항상 이루어지지 못했던 부분인 장연과 길채의 첫날 밤이 드디어 성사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두 주인공은 손을 꼭 잡고 잠들며 이 성공적인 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장면은 십칠 회에서 길채가 장연에게 거짓 임신 소식을 전하고 콩시루 떡을 먹는 장면이 공개된 후에 나타났습니다. 작가는 이 복선을 통해 거짓 임신 장면이 나중에 진짜 임신으로 이어질 것을 암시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길채와 장연이 첫날 밤을 성공적으로 보낸 직후 장연이 임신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드라마 외부에서는 여러 스포일러가 돌아다니고 있는데 현재 이십삼 년생 아이가 캐스팅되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로 미루어 볼 때 길채와 장연의 아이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조선시대의 위기적인 상황 속에서 길채 장연은 조선을 떠나야 할 상황이 오게 될 것으로 예상되며 그 후 실종된 듯한 흔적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곳에서 살림을 차리며 장연과 길채 부부뿐만 아니라 아이까지 함께 행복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전개로 인해 드라마의 클라이맥스가 예상되며 길채가 작년에 거짓 임신을 한 것이 실제로는 이번에 정말로 임신했다는 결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뷰 영상은 이러한 전개를 기대하며 마무리 지어졌고 다음 리뷰 영상에서는 더 많은 내용을 다뤄볼 것으로 예상됩니다.